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투약 처방이 나와 있는 투약카드 또는 컴퓨터 출력물과 투약 원칙 five lights인 대상자명, 약명, 용량, 투여 경로, 투약 시간을 확인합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투약카드 또는 컴퓨터 출력물, 일 밀리리터 주사기 한 개, 오 밀리리터 주사기 한 개, 이십육 게이지 멸균 needle 한 개, 주사용 vial, 소독솜, 손소독제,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 투약카트 또는 쟁반, 곡반, 주사용 증류수 혹은 생리식염수, 약물이 든 vial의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닦습니다. 주사기로 주사용 증류수 또는 생리식염수 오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vial에 증류수 또는 생리식염수 오 밀리리터를 멸균적으로 주입합니다. vial에 일 그램의 약물이 들어있는 경우 vial에 증류수 또는 생리식염수 오 밀리리터를 멸균적으로 주입하여 밀리리터당 이백 밀리그램 역가로 용해를 합니다. vial에 들어있는 분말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포가 생기지 않게 조심스럽게 vial을 굴립니다. vial을 세게 흔들면 기포가 생성되어 정확한 약물을 빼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vial의 고무마개를 소독솜으로 다시 닦습니다. 일 밀리리터 주사기로 vial에서 영 점 일 밀리리터의 약물을 빼내 증류수 또는 생리식염수 영 점 구 밀리리터를 더 넣어 총량 일 밀리리터로 희석합니다. 주사기를 흔들어 약물이 잘 희석되게 합니다. 주사기 약물 중 영 점 구 밀리리터는 버리고 나머지 영 점 일 밀리리터에 다시 증류수 또는 생리식염수 영 점 구 밀리리터를 더 넣어 총량 일 밀리리터로 희석합니다. 대상자의 피부 손상으로 인한 통증 감소를 위해 약물이 닿은 주사 바늘을 새 것으로 교체합니다.
피내주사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투약카드 또는 컴퓨터 출력물, 투약카트 또는 쟁반, 약물이 준비된 주사, 소독솜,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 손소독제를 준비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담당 간호사 김간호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대상자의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를 확인하고 입원 팔찌와 환자 리스트 또는 컴퓨터 출력물을 대조하여 대상자를 확인합니다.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환자분의 성함, 생년월일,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의 성함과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시나요?
김경복 칠팔공사일영.
환자 등록번호는 제가 환자 팔찌로 확인하겠습니다.
대상자에게 피내주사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합니다.
김경복님, 내일 수술 받으시는데 수술 이후에 항생제가 투여될 예정입니다. 항생제의 과민 반응을 알아보기 위해 반응 검사를 시행하겠습니다. 팔 안쪽에 주사를 하고 십오 분 후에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네.
주사 부위는 주사 시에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왼쪽 팔을 올려주세요.
네.
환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적절한 피내주사 부위를 선택합니다. 대상자의 팔을 침대나 침상 및 탁자 위에 바로 펴서 얹은 다음 편안한 자세로 있게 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주사 놓을 부위를 소독솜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직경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둥글게 닦은 다음 소독액이 마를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 한 손으로 주사 부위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떨어진 부위의 피부를 팽팽하게 잡아당깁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를 위해 주사 바늘을 삽입하겠습니다.
다른 손으로 주사 바늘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하여 주사기가 피부와 십에서 십오 도의 각도를 유지하도록 잡은 다음 표피 아래 진피층에 주사 바늘의 사면이 들어갈 때까지 피내에 삽입합니다. 피부의 직경이 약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의 낭포가 생길 때까지 약물을 서서히 주입합니다. 주사바늘을 빼낸 후 주사바늘이 빠져나온 부위로 약물이 나와 물기가 생긴 경우는 마른 소독솜으로 살짝 닦아냅니다. 음성 대조군이 필요한 경우에는 일 밀리리터 주사기에 생리식염수를 준비하여 위에 주사 부위에서 삼에서 사 센티미터 떨어진 옆 또는 반대쪽 팔의 대칭 부위에 같은 양을 대조액으로 피내 주사합니다.
작은 낭포의 둘레를 볼펜으로 동그랗게 표시한 다음 주사약명과 투여 시간을 적습니다. 주사 부위 마사지는 하지 않도록 합니다.
약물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 작은 낭포의 둘레를 볼펜으로 표시하고 약물의 이름, 투여 시간을 적었습니다. 주사 부위를 마사지하지 마세요. 십오 분 후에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주사 바늘은 뚜껑을 되씌우지 않은 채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리고 사용했던 소독솜과 주사기는 일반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십오 분 후에 주사 부위의 피부 반응 결과를 판독합니다.
김경복님, 낭포의 크기가 오 밀리미터 이하로 음성입니다. 이 약물에 대한 과민 반응이 없으므로 내일 수술 후부터 오늘 검사한 항생제가 투여될 예정입니다.
수행 결과를 간호기록지와 투약기록지에 기록합니다.